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PC 버전으로 주주친 검색하시면은 가입 버튼 누르시고요. 혜택이 뭐냐, 이렇게 커뮤니티 밑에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주식 하시는데 너무 외롭잖아요. 주식 하시는데 언제 매도, 매수, 홀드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멘탈선, 지지선 혼자서 잡기 힘드신 분들 주주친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같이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오르긴 했지만 지금 장 외에서 마이크로소프트, 뭐 메타, 구글, 지금 구글 같은 경우는 6% 이상 빠지고 있거든요. 일단 어닝과 그 revenue estimate이 좀 실망적으로 많이 나와서 일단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올랐지만 과연 inverse head and shoulder로 튀어오를 수 있을지 차트 한번 보면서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지금 보시면요, 일단 3대 지수는 강하게 올랐어요. 그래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뭐 1.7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딱 2%로 이렇게 치고 올라가주면서 2.25, S&P는 1.63, 다우는 1.07로 3대 지수가 일단 올라주고 있고, 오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90불이 무너지면서 일단 84불, 84불이지만 또 90불로 오르지 않게 좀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 지금 보시면요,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cloud growth가 조금 이제 둔화됐다, 이렇게 지금 나오면서 떨어지고 있고, 그다음에 구글 같은 경우에는 실적과 그다음에 revenue 다 미스를 했기 때문에 조금 안 좋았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오늘은 다 좋았습니다. 뭐 테슬라 5%, 아마존, 구글 뭐 거의 2%, 엔비디아 5%, 애플, 마이크로소프트는 거의 뭐 2%, 1.5% 올라주면서 일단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여기 차트를 보면서 한번 알아보면요. 일단 MA50이 제가 MA50에서 밀려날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물론 제가 여기서 일단 뭐 inverse head and shoulder로 올 수도 있겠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땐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올라가더라도 여기 위에 상단을 맞고 내려올 확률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일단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내일 조금 떨어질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조금 떨어지게 된다면은 일단 여기 MA20 정도까지 3600선, 3680선까지는 일단 떨어지게 될 것 같고, 여기가 무너지게 된다면 일단 여기 next leg down까지 밑으로 내려오게 되겠죠. 하지만 지금 여기를 봤을 때는요, 이렇게 계단식으로 지금 잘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런 식의 패턴을 보였을 때는 일단 이런 식으로 좀 떨어지다가 많이 떨어지다가 이제 이런 식으로 패턴을 바꾸면서 이제 계단식으로 올라가게 됐죠. 그래서 일단 제가 말씀드린 저번에 여기 이상 올라가지 못한다면 여기 밑으로 떨어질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땐 MA50에서는 밀리지만 MA20을 잘 버텨준다면은 이렇게 inverse head and shoulder로 일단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래서 S&P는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나스닥도 비슷해요. 나스닥도 지금 이렇게 inverse head and shoulder로 오를 지금 모습을 보이지만 아마 여기 MA50, 그 다음에 실적 발표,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이 그렇게 지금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조금씩 이제 밑으로 내려올 것 같고, MA20 정도에서 잘 지탱을 해준다면은 이 차트상으로 봤을 때 inverse head and shoulder로 이제 다음 행선지 12,195까지 충분히 갈 수 있겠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지금 S&P 나스닥 정리해보면 될 것 같고, 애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또 열심히 올라줬어요. 또 열심히 올랐다가 또 열심히 떨어졌는데 일단 또 열심히 지금 올라주면서 MA50에서 막히게 되겠죠. 전체적인 뭐 나스닥이나 S&P가 내일 떨어지게 된다면 특히나 구글, 그다음 마이크로소프트가 좀 많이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그렇게 지금 된다면은 살짝 이제 pullback을 하면서 147에서 일단 이렇게 계단식으로 147에서 지지를 받을지 아니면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오면서 MA20까지 내려올지, 제 생각에는 일단은 147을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쉽게 무너지게 된다면은 143 정도에서는 일단 조금 지지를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희는 이제 여기서 inverse head and shoulder를 좀 노려보겠지만 전체적인 또 상황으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좀 오르더라도, 이런 식으로 오르더라도 결국에는 또 증시가 좋지 않으면, 전체적인 경제가 좋지 않으면 또 이렇게 하락을 하겠다. 그래서 지금 중국, 뭐 영국, 뭐 일본 여러 가지 지금 뭐 그 한국도 마찬가지고요. 조금 심상치가 않죠. 뭐 부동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전체적인 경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좀 숨죽이면서 봐야 되겠다, 이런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비슷한데요. 마이크로소프트도 이제 발음 찍고 일단은 MA50까지 올랐지만 결국에는 이제 포스트에서 244까지 지금 떨어지면서 246을 이제 좀 갭하락을 하면서 내일 시작을 할 것 같고, 내일 이제 사람들이 sell-off를 하면서 MA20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갈지, 아니면은 sell-off가 좀 더 심해질지, 아니면은 이 정도도 싸다 싶어서 여기서 갭 하락을 하더라도 갭을 채우면서 상승을 할지, 이렇게 세 개의 시나리오를 내일 한번 두고 보도록 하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뭐 비슷합니다. 테슬라도 조금 이제 하이프이 굉장히 많이 됐기 때문에 또 결국은 이렇게 지금 떨어지고 있고, MA20 위에 지금 복귀도 하지 못했어요. 다른 주식 같은 경우에는 MA20 위에는 지금 빅테크는 지금 위에 있는데 테슬라는 이제 아직 MA20을 빨리 넘어야 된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된다면 일단 단기적으로는 뭐 사이드나 아니면 살짝 밑으로 또 떨어지는, 내일 특히나 나스닥이 더 떨어지게 된다면은 테슬라도 좀 더 밑으로 하방을 봐야 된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자체로 봤을 때는 구글이 생각보다 조금 실적이 좋지 않았죠. 그래서 구글 같은 경우에 이제 또 100불이 무너지면서 이제 또 갭하락을 하게 될 것 같고, 이렇게 된다면 MA20 밑에서 시작을 하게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구글 같은 경우에는 90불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 하지만 저는 구글이 90불이라면은 저는 thank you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일단 구글을 좀 중심적으로 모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일단 구글 또 숨죽여서 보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오늘 굉장히 좋았죠. 그래서 엔비디아는 이때까지 조금 많이 맞았었어요. 그래서 많이 맞았기 때문에 일단 어느 정도 좀 바닥에 신호가 보이나 해서 inverse head and shoulder를 보이면서 MA20. 그래서 지금 모든 주식이 다 여기 MA20에서 과연 테슬라 빼놓고 MA20에서 일단 이렇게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가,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간단히 이렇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 결국 올랐어요. 뭐 저번 주에도 오르고 계속 올랐는데 일단 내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심상치 않다, 이렇게 지금 알려드리면서 이제 빅테크 그다음에 다른 또 회사들이 실적 발표를 하고 있는데 그 회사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또 하루하루 지켜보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할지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은 채널 성장, 그리고 영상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